우리 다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매일 오 분 말씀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입니다. 에스겔 이 장 삼 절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이 장 삼 절부터 칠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이르시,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곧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에게 보내노라. 그들과 그 조상들이 내게 범죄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나니 이 자손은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내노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 가운데 선지자가 있음을 알지니라. 인자야, 너는 비록 가시와 찔레와 함께 있으며 전갈 가운데 거주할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의 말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도 그 말을 두려워하지 말며 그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심히 패역한 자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내 말을 고할지어다. 아멘. 삼 절에 이스라엘 백성을 패역한 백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속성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 절에 이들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패역하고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입니다. 그런데 그런 족속에게 하나님은 에스겔을 보내십니다. 이런 족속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 않습니다. 이들은 마음이 굳어있기에 패역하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에스겔을 보내십니다. 그래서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전하라는 것입니다. 칠 절에 보면 그들은 심히 패역한 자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내 말을 고할지어다. 하나님은 이들의 속성을 아시고 이들의 패역성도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전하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에스겔은 결과에 집착하는 순간 사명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말을 전할 때마다 이들은 패역하기에, 얼굴이 뻔뻔하기에 에스겔의 말을 거부할 것입니다. 에스겔이 결과에 집착하는 순간 에스겔은 참으로 비참한 선지자가 됩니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자기의 역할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됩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패역한 줄 알고 에스겔을 보냈기에 그들이 에스겔 말을 듣지 않을 걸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겔을 보냈기에 에스겔은 에스겔의 역할만 하면 됩니다. 결과는 하나님의 몫입니다. 에스겔은 전하는 것만 하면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도 결과에 집착하면 안 됩니다. 결과는 하나님의 몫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일을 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기도하라 그러시면 기도하고, 하나님이 충성하라 그러시면 충성하고, 하나님이 기다리라 그러면 기다리면 됩니다. 결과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일을 하면 됩니다. 혹여 결과물을 보면서 지치신 분들이 있습니까? 내가 이만큼 노력했는데 왜 이것밖에 되지 않느냐 라고 좌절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그 일을 시킬 때 결과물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너는 너의 일을 해라. 나는 나의 일을 할 것이다. 책임지지 말아라. 책임은 내가 질 것이다. 단지 너는 내가 요구하는 것을 해라. 사랑하는 여러분, 결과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힘들고 어렵더라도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일에 충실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의 맡은 바에 충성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치지 않고 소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